우선 제가 수술하게 된 부위는 CT 촬영하러 왔어요.
코는 이제 옆에서 봤을 때도 좀 뭉툭하고 앞에서 봤을 때도 뭉툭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좀 개선할 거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코끝이 조금 얄쌍한 느낌을 가져가려고, 높이는 좀 자연스럽게 원하나요?
네.
좀 화려하게 원하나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겠습니다. 귀연구를 사용해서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콧대에는
윤곽 3종이죠.
네, 네.
광대, 앞턱, 사각턱 그렇게 할 거고, 전진 살짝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턱끝이 약간 무턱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살짝만 뺄게요. 이렇게.
1시간에 10분씩 얼음찜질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찜질팩을 해주면서 아침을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형한 지 2주차 되었고요. 코 이렇게 했고요. 지금 보시면 멍은 거의 다 빠진 상태고 코는 라인 되게 잘 보여도 지금 거의 붓기 거의 다 빠졌고요. 지금 아래 턱이랑 이쪽 턱 제외하고는 감각도 많이 돌아온 상태예요. 네, 지금
이마 지방이식, 눈, 코, 광대, 사각턱, 앞턱 수술한 지.
한 달 지났고요. 지금 눈은 여기 붓기 조금 남아있는 상태고 코는 붓기가 거의 다 빠진 상태고요. 그리고 광대에도 붓기 다 빠졌고 여기 아래쪽 붓기만 좀 남아있는 상태예요. 입도 처음도 많이 벌어져서 밥 먹는 것도 조금 더 수월해졌어요. 붓기 관리랑 열심히 관리해가지고 조금 더 갸름하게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술한 지 10개월 되었고요. 제가 수술을 하게 된 계기는 좀 동글동글하고 밋밋한 인상을 조금 더 또렷한 인상을 가지고 싶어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술 직후의 회복실에서의 기억은 우선은 수술 끝나고 마취가 좀 돼 있는 상태에서 밤새 저 간호해 주시는 간호사분이 있어서 너무 마음이 좀 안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진통이나 고통이 좀 적어서 조금 다행이다 생각하면서 쉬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수술 전과 수술 후에 달라진 점은 수술 전보다 확실히 친구들이 이목구비가 많이 또렷해졌다, 좀 깔끔해졌다, 인상이. 소형 마스크를 써도 이렇게 하관에 좀 공간 남는 게 굉장히 달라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코 수술 후 달라진 얼굴 분위기나 느낌으로는 코가 확실히 전보다 높아지고 콧볼 쪽이 확실히 이렇게 쭉 쪼그라들면서 콧대 쉐딩을 안 해도 되고 높아진 콧대 덕분에 좀 깔끔해진 인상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코 수술 후에 주변에서 많이 듣는 소리는 콧대가 높다, 되게 자연스럽게 높아졌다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좀 높아 보이긴 하지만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 수술 후에 가장 달라진 점은 셀카를 좀 많이 찍는 것 같고요, 전보다. 그리고 이목구비가 뚜렷해져서 최대한 필터를 좀 적게 넣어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고 있고, 여기 사각턱 이쪽이 굉장히 얄쌍해지면서 볼캡 이런 모자가 굉장히 좀 잘 어울리게 돼서 모자도 많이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수술법은 눈은 우선은 매몰법으로 기존보다 1.5mm 정도 더 높여서 진행이 되었고, 코는 실리콘 넣었고 비주를 줄이는 그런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광대 사각턱 깎고, 그리고 앞턱은 광대 사각턱에 맞춰서 조금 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살을 빼면 뺀 만큼 티가 나는 게 가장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화장을 좀만 해도 이목구비가 확실히 더 또렷해져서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수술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큐앱에서 홍시당을 검색해주세요.
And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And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